오늘은 집에서도 진짜 맛있는 사케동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연어랑 양파만 있으면 이렇게 꼭 드셔보세요. 먼저 오늘 가장 중요한 재료죠. 양파입니다. 양파 한 개 썰어줍니다. 얇게 채 썰어주시면 됩니다. 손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얇게 채 썰어주세요. 채 썬 양파의 사분의 일 정도는 차가운 물에 담가 매운기를 빼줄 거예요. 얘네들은 맨 마지막에 사케동 위에 생으로 올려 먹을 겁니다. 얼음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사케동이랑 함께 어울리는 사이드 메뉴를 고민하다가 역시나 튀김이 최고일 것 같아서 돈가스랑 새우 패티 튀기기로 했어요. 새우 패티는 두 개 꺼내고 돈가스는 뜯어서 한 개 꺼내서 튀겨줄게요. 나머지는 냉동실로 넣겠습니다. 양파는 식용유 살짝 둘러서 투명해질 때까지 볶다가 간장소스 부어서 양파를 졸여주면 끝! 간장소스 레시피는 아래 본문에 적어둘게요. 이제 접시에 밥을 담아주고 동그랗게 모양을 정리해줍니다. 이제 연어만 손질해주면 끝나는데요. 어제 손질해둔 연어를 꺼내줍니다. 일단 두 덩어리만 꺼내볼게요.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아준 다음에 적당한 두께로 연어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식당 가서 사케동 시키면 연어 쬐끔 나오잖아요. 저는 밥은 적게, 연어는 많이 넣어서 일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는 사케동으로 만들 거예요. 좋아하는 재료를 마음껏 넣을 수 있다는 게 집밥의 묘미인 것 같아요. 이제 모든 걸 밥 위에 올리면 끝이에요. 먼저 밥 위에 간장에 잘 졸여진 양파를 듬뿍 담아주세요. 간장 소스가 짜지 않아서 양파를 모두 넣어도 전혀 짜지 않습니다. 양파가 정말 맛있으니 듬뿍듬뿍 담아주세요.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썰어둔 연어를 예쁘게 둘러주면 끝! 이거 하나하나씩 쌓는 게 꽤 재밌더라고요. 여러분도 집게로 예쁘게 한번 올려봐 주세요. 여러분은 저보다 훨씬 더 예쁘게 만드실 것 같아요. 연어를 쌓다 보니까 살짝 부족할 것 같아서 연어를 좀 더 꺼냈어요. 이번에는 돌돌 말아서 꽃처럼 데코 해줄 거예요. 연어를 길게 잘라서 돌돌돌 말아주시면 끝납니다. 이렇게 말아진 연어를 위에 올려주면 꽃처럼 생겨서 정말 예뻐요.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매운기를 빼둔 양파를 넉넉히 올려주고 무순도 올려주면 끝! 완성이에요. 정말 쉽고 간단하죠? 바삭바삭한 돈가스 새우튀김이랑 같이 먹으면 궁합이 정말 좋아요. 밥 위에 양파절임, 연어, 양파, 무순, 와사비까지 올려서 한입 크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